우리가 겪는 괴로움의 구할은 세상이 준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들고 있는 짐이라면 지금부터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스님의 가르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배우자를 바꾸려는 시도. 주변을 보면 같은 이유로 평생 다투는 부부들이 있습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상대가 내 기준에 안 맞는 건 상대 잘못이 아니라 내가 만든 기준 때문입니다. 그럴 수도 있죠. 알겠어요. 이 한마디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집니다. 두 번째, 과거를 붙들고 후회하는 일. 그때 그 선택이 아니었으면. 이런 생각 자주 하시나요? 스님은 말합니다. 흘러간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다. 그때의 나는 그때의 최선을 다했다. 이 말을 반복하세요. 과거라는 짐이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세 번째, 늙는 몸에 대한 집착. 스님은 노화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팔십 년 쓴 기계가 삐걱대는 건 고장이 아니라 자연스러움이다. 몸에 대한 집착은 오히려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통증이 찾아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내가 그동안 고생했지. 네 번째, 죽음에 대한 두려움. 죽음은 누구에게나 오고 우리도 결국 그 순서를 기다리는 존재입니다. 스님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낡은 옷은 벗어야 새 옷을 입을 수 있다. 아끼던 그릇을 오늘 꺼내 쓰고 가보고 싶은 곳을 언젠가가 아닌 오늘로 바꾸세요. 다섯 번째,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 외로움의 본질은 결핍이 아닙니다. 혼자 있는 법을 모르는 데서 오는 불안입니다. 혼자 있으면 자유다. 외로움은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시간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내려놓는 순간 두 손은 비어 보이지만 대신 평화와 자유가 들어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